안녕하세요. 이창한입니다. 저의 직업은 종로 5가의 진향족발이라는 유명한 음식점인데요. 거기서 음식점을 하고 있고요. 또 그 음식점을 가지고 진향 F&B라는 프랜차이즈 가맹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직업은 싱싱수산과 해담푸드라는 수산물 가공 유통을 하는 그 회사를 하고 있는데요. 그 회사는 HACCP 인증받은 업체로 서울 경기 지역의 수산물 식자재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두 가지 일을 하고 있고요. 제가 팔체질을 접하게 된 건 저희 라이온스 클럽 회장단의 우리 동기 회장님께서 저보고 주엽역 4번 출구에 가면 이러이러한 팔체질로 치료받는 곳이 있다. 한번 가서 한번 체험해보지 않겠느냐 해서 저도 흔쾌히 가서 거기에서 또 이제 치료를 받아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실질적으로 제 몸에 느껴지는 것들이 너무 좋고 결과물도 좋고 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요. 그래서 이 관심을 가졌으면 또 거기에 대한 또 그 공부를 또 하고 싶어서 이렇게 또 조연호 교수님과 연을 맺게 됐고요. 그래서 열심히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, 이 공부를 해서 이 지식을 이제 습득한 후에는 제가 뭐 우리 가족도 돌볼 수 있고 제 몸도 돌볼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 뭐 이 뷰티샵 같은 것도 오픈을 해서 또 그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고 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